노인복지시설을 운영하는 도내 한 사회복지법인에서 회계 관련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관리감독 권한이 있는 제주도도 관련 사안을 심각하게 들여다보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신윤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노인복지시설을 운영하는 A사회복지법인입니다. 이곳 회계에 문제가 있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이 법인이 2018년 3월, 2019년 6월 개최한 이사회 회의록입니다. 법인이 운영하는 병원과 복지시설의 채권을 70억, 90억 원씩 대표이사 가족에게 양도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이 채권을 양도하면 국민건강보험공단 등에서 받는 의료수가가 채권 소유자에게 가게 됩니다. A법인은 이사회 회의를 통해 의료수가를 대표 가족 통장으로 받게 했습니다.
요양원은 장기요양보험에서 그 수가가 나오는 부분이고요.
예.
요양병원은 건강보험공단에서 이제 그 수가가 나옵니다. 그 채권 자체를 양도를 한 거죠.
하지만 A법인의 일부 이사들이 이런 회의가 열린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걸 전부 다 비슷하게 지가 도용했어, 인감을. 이사에 거쳤다는 거는 자기 마음대로 서류를 써가지고 이게 도장만 받으러 다닌 거, 이사들한테.
회의록에 참석자로 도장이 찍혀있는 한 이사도 같은 주장을 합니다.
저는 명의도용되고 그다음에 이게 사문서위조죠. 저 행하지도 않은 저의 행위를 행했다 보니까.
A법인의 대표이사는 법인 운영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법적인 절차에 따라 정당하게 이사회를 거쳐 채권을 양도한 것이라며 이들의 주장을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서류대로라면 A법인이 2년간 양도한 병원 채권 금액은 160억 원, 해당 법인의 등기부등본상 자산인 1억 1,600만 원을 훨씬 초과한 금액입니다. 또 사회복지법인은 기본재산에 중대한 변경이 있을 경우 관할 시도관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하지만 제주자치도는 해당 법인과 관련해 장기 차입과 관련한 신청과 허가가 이뤄진 게 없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자치도는 A법인의 회계관리 사안을 심각하게 보고 있다며 최근 해당 법인만 특별 점검을 했고 조만간 행정지도 수위를 판단할 방침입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